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의 그런 뉴스가 있었다는 겁니다. 젤렌스키 나라 잃을 수도, 트럼프 최후 통첩 전문가 한국도 우려, 이런 YTN 뉴스가 있었습니다. 2월 20날 있었네요. 어떤 내용이냐면 기자회견에서 전쟁을 먼저 시작한 건 러시아가 아닌 우크라이나인 것처럼 표현한 트럼프 대통령, 이런 내용입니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한 이야기입니다. 우크라이나가 협상에 못 끼어서 불만이라는데 3년 동안 뭘 한 겁니까? 뭘 한 겁니까? 지난 3년간 전쟁을 끝낼 수 있었어요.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시작하지 말았어야죠. 협상도 진작 할 수 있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 지지율이 4%에 불과한데도 계엄령에 의해 집권을 이어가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우크라이나에는 선거가 없었습니다. 대신 계엄령이 내려졌죠. 이런 말 하기 싫지만 지금 거기 지도자 지지율은 4%까지 내려갔습니다. 미국 언론은 전쟁을 일으킨 건 명백히 러시아고 젤렌스키 지지율은 50%가 넘는다고 팩트체크했지만 트럼프의 비난전은 더 거세졌습니다. 트럼프가 허위 정보에 갇혀 러시아를 돕고 있다는 젤렌스키 대통령 발언 이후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려 젤렌스키는 선거를 거부하는 독재자라고 칭한 겁니다. 또 젤렌스키가 서두르지 않으면 나라를 잃게 될 것이라며 우크라이나 지원에서 손을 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캐슬린 스티븐스 전 주한 미국 대사는 싱크탱크 대담에서 우크라이나를 빼고 시작한 휴전 협상으로 한국에서도 패싱 우려가 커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김정은과 대화 재개를 공언한 트럼프가 한국을 건너뛰고 직접 거래에 나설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입니다. 캐슬린 스티븐스 전 주한 미국 대사, 한국은 미러 간 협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주시할 겁니다. 한국에서는 서울 패싱에 대한 불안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스티븐스 전 대사는 한국 패싱 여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관계를 발전시킬지에 달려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빨리 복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 내용의 그 유튜브 뉴스 내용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중요합니다. 나를 저버린, 나의 뜻을 저버린 나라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크라이나 그 나라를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나라 우크라이나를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 뉴스를 듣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저버린, 나의 뜻을 저버린 나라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는 말을 하자면 뒷방으로 밀려나가는 그런 지금 상태가 되는 거고, 푸틴하고 트럼프하고 서로 손을 맞잡는 뭐 그런 쪽으로 지금 돼가고 있는 거죠. 많은 부분, 이런 부분에서 깊은 내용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의 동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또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기를 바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최고로 중요하죠. 나를 저버린, 나의 뜻을 저버린 나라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캐슬린 스티븐스 전 주한 미국 대사, 이분이 한 말이 한국은 미러 간 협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주시할 겁니다. 한국에서는 서울 패싱에 대한 불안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스티븐스 전 대사는 한국 패싱 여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관계를 발전시킬지에 달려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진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그런 한국 땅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매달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전했죠. 한국 땅은 사명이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명, 하나님이 사명 주신 거 예수한국 복음 통일, 우리가 잊지 말고 생명의 줄이죠. 우리 한국 땅에 임한 생명의 줄, 예수한국 복음 통일, 이 생명의 이 줄을 꼭 붙잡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뜻, 만세전에 계획하신 이 하나님 뜻을 잘 붙잡고 가야 한국 땅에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트럼프 대통령을 환상으로 보여주셨는데 흰 상어로 보여주셨다. 근데 흰 상어 그 이빨이 얼마나 뾰족뾰족한지 그걸 보여주셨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2024년 11월 4일 날 미국 그 대선 있기 전에 11월 4일 날 예수님께서 트럼프에 대해서 주신 말씀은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의 뜻에 재도전하는 나라들의 압박을 가하는 자가 될 것이다. 재도전이란 뜻은 다시 정면으로 맞서 싸움을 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에 재도전하는, 그러니까 하나님 뜻에 말하자면 하나님 뜻에 도전하는, 하나님 뜻과 싸우는 그런 나라들의 압박을 가하는 자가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도 저렇게 완전히 불쌍한 나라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딱해 보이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죠. 불쌍한 나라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 최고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이 땅에, 이 한국 땅에 화가 임하지 않게 나의 뜻을 잘 받들고 가는 것이 너희들의 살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하셨죠. 2023년 8월 23일 수요일 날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주신 말씀을 지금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이 많은 사망 권세들이 잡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이 땅에 이 전 세계에 사망 권세들이 잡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우크라이나 전쟁을 허락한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허락한 것이다. 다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난다. 허락하셔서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망 권세들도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땅이 많이 어두워져 있다는 것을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망 권세들도 이 땅이 많이 어두워져 있다는 것을 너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을 간구하는 너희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 땅에 흑암들이 가득 차서 그 흑암들이 너희들을 흑암 속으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러니까 분별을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분별이 최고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땅의 흑암들도 나의 뜻이 잘 이루어지기만을 바라고 바란단다. 2023년 8월 24일 날에는 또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또 주신 말씀이 있었죠. 우크라이나 이렇게 전쟁 일어나기 전에 우크라이나 그 나라 안에 살고 있는 그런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런 자녀들 있죠. 그런 자들한테 많이 이 우크라이나 땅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많이 알려주셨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알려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의 세력들이 우크라이나를 장악하려고 한다고 하나님께서 많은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알려줬다는 거죠. 어떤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냐면, 우크라이나가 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면, 그러니까 의인이 많이 있었다면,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의인이 많이 있었다면 우크라이나는 그렇게 되지 않았을 거다. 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나의 뜻대로 온전히 기도하는 자들이 있었다면 우크라이나는 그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것이다. 나의 뜻대로 기도하는 자들이 많았다면 우크라이나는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이다. 우크라이나 땅도 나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잊어서는 안 된다. 우크라이나도 나의 뜻대로 가는 나라였다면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왜 전해드리냐면, 우리 한국의 사명을 우리가 꼭 붙잡고 가야 됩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어떤 말씀도 하셨죠. 너희들이 한국 땅이, 한국 교회가 나의 뜻을 저버린다면 너희들의 안위도 보장해 줄 수 없는 땅이 된다. 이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얀 상어로 보여주셨고 뾰족한 이빨이 이렇게 있는 그런 아주 상어. 이 상어가 얼마나 또 크고 상어가 크다는 것은 힘을 말하죠. 힘. 그 트럼프 대통령에 주어진 그 미국 대통령에 대한 경찰 국가에 대한 뭐 권력이라고 할까요? 힘이라고 할까요? 권세라고 할까요? 권세라기보다는 뭐 권력이겠죠. 권력의 힘. 그 힘, 하얀 그 상어. 근데 이빨이 뾰족뾰족하다는 겁니다. 한국 땅도 그래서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 부분을 좀 전해드리려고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한국교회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나를 저버린, 나를 저버린, 나의 뜻을 저버린 나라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불쌍한 나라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젤렌스키 이 대통령도 참 불쌍해지는 거죠. 말을 하자면. 이 땅의 그 모든 것은 나의 목적을 향해 있단다. 선교 한국이 되어야 할 나의 뜻이 있느니라. 선교 한국. 이 한국 땅은 선교 한국이 되어야 할 나의 뜻이 있느니라. 제가 또 전해드릴 말씀은 미국 땅도 보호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 보호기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나 지금 그런 이 땅이 그 허황된 땅으로 여기는, 그러니까 미국도 그런 테러 집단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암살하려고 하죠. 그러면 미국이 어지럽고 시끄럽다 그러면 우리 한국도 참 힘들어지는 거죠. 말을 하자면. 어찌됐든 미국 땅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야 되고 트럼프 대통령 보호기도 해야 되고 한국 땅도 엄청 많이 지금 보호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땅의 살 길은 하나님 뜻만 잘 지금 뜻, 하나님 뜻, 예수한국 복음 통일, 이걸 아주 꽉 붙잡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들은 하나님 뜻만 받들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뜻만 잘 받들고 가겠습니다. 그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도 늘 예수님께 하나님 뜻, 하나님 뜻만 이루어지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국 땅에 하나님 뜻이 잘 이루어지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만 받들고 가겠나이다. 제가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뜻. 그래서 하나님 뜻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굉장히 우리가 지금 말을 하자면 어려운 때에 살고 있다는 거죠. 어려운 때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죠. 알려주셨죠. 사명 있는 땅이다, 한국 땅은. 그래서 나의 뜻을 잘 너희들이 받들고 가야 된다. 이 말씀 하셨죠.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겁니다. 지금 가장 최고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나를 저버린, 나의 뜻을 저버린 나라는 저렇게 되는 것이다. 정신 바짝 차리고 가야 됩니다. 지금 한국 땅도 제가 이 부분 중요해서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